안녕하십니까. 지리산 자락 산청 방곡마을에서 장인어른 정재원 회장님의 삶을 기록하는 솔채운입니다. 지난 1화에서 우리는 평화로운 논바닥에 드리운 비극의 전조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1화에서 차마 다 전하지 못한, 아니 너무나 고통스러워 입 밖으로 꺼내기조차 힘들었던 그날의 진실이 있습니다. 오늘은 장인어른의 저서 신, 운명 49페이지부터 이어지는 기록을 통해 7살 소년이 목격한 지옥의 한복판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이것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살아남은 자의 처절한 증언이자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우리 현대사의 아픈 흉터입니다. 1차 사살 이후 어머니가 살아계셨던 그 짧은 찰나와 다시 시작된 2차 확인 사살의 참혹한 기록을 이제 시작합니다. 갑자기 총성이 지축을 흔들었습니다. 고요했던 산간벽지의 평화로움은 한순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귀청이 찢어질 듯한 총소리와 함께 여기저기서 비명소리가 아우성을 쳤습니다. 책 49페이지에는 그날의 광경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윽악하며 외마디 신음을 내뱉고는 그 자리에 고꾸라지기 시작했다. 모두들 혼비백산하고 있었다. 순식간에 논바닥에는 시체더미가 쌓여갔습니다. 지리산 깊은 산골짜기를 진동하던 피비린내는 피어오르는 구름에 뒤엉켜 피눈물이 되어 흘러내리는 듯 했습니다. 도망갈 곳은 없었습니다. 불과 몇 발자국을 떼지도 못하고 총알 세례에 그냥 고꾸라졌습니다. 시체가 또 다른 시체에 깔리고 그 아비규환은 차마 말로 다 표현할 길이 없었습니다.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무차별이었습니다. 내 나라 국군의 총탄에 맞아 죽어야 했던 선량한 백성들의 원한 맺힌 통곡이 산천을 울렸습니다. 총소리가 잠시 멎었습니다. 소년은 죽은 듯이 엎드린 채 가만히 눈을 떠 보았습니다. 논바닥은 온통 시체로 쌓여 있었고 핏줄기가 홍건했습니다. 그때 소년의 눈에 얼른 들어온 시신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젖먹이 동생을 안은 채 엎드려 계셨고 바로 아래 동생인 인식이는 제 눈앞에서, 그리고 할아버지와 할머니, 누나 등은 윗논 다랑이에 엎어져 있었습니다. 온 식구가 제 눈앞에 처참하게 쓰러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1차 사살 직후에 소년의 어머니는 총알 한 방 맞지 않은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군인들이 마을 쪽으로 물러가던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한 아주머니가 뛰쳐나와 울부짖었습니다. 아이고 내 새끼, 내 새끼 다 죽었구나. 우야꼬, 우야꼬 불쌍코 하늘도 무심하지. 이게 웬 날벼락이라 말인고. 이 아주머니의 한서린 통곡은 비극의 불씨가 되고 말았습니다. 군인들은 다시 뒤돌아봤습니다. 그들은 아주머니를 향해 다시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확인사살이었습니다. 그 소란에 소년의 어머니도 벌떡 일어나 식구들의 안부를 살피려 하셨고 그것이 빌미가 되어 2차 확인사살의 표적이 되셨습니다. 어머니는 가슴에 정통으로 총알을 맞으셨고 안고 있던 동생은 항문에서 머리를 뚫고 나오는 관통상으로 즉사했습니다. 소년은 눈을 깜빡이면서도 아무런 소리를 낼 수 없었습니다. 눈물조차 나오지 않는 절망적인 침묵만이 흐를 뿐이었습니다. 군인들의 만행은 계속되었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을 발견하면 대검으로 찌르거나 군홧발로 얼굴을 짓뭉개 버렸습니다. 그들은 확인사살을 하고도 모자라 시체 위에 기름을 뿌리고 불까지 질렀습니다. 불길이 시체 더미를 타고 소년에게까지 옮겨붙자 뜨거움을 견디지 못한 소년은 살기 위해 벌떡 일어나 뛰기 시작했습니다. 군인들의 총구가 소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예닐곱 걸음을 옮겼을까 귀청을 뚫는 총소리와 함께 소년은 다시 쓰러졌습니다. 소년의 몸에는 세 발의 총알이 박혔습니다. 한 발은 오른쪽 허벅지를 관통했고 한 발은 오른쪽 배를 스쳤으며 세 번째 총알은 왼쪽 발바닥을 뚫고 발 뒤꿈치에 박혀버렸습니다. 소년은 그대로 정신을 잃었습니다. 논빼미에 축 늘어진 채 소년도 그렇게 완전히 죽은 줄로만 알았습니다.
한참 후에야 소년은 통증과 함께 깨어났습니다. 주위에는 살아있는 사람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논바닥은 피의 홍수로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턱이 떨어져 나갔고 어떤 사람은 두 눈이 빠진 채 물, 물, 물을 달라고 울부짖다 쓰러졌습니다. 창자가 튀어나온 시체들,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처절한 광경이었습니다. 일가족 11명 중 8명이 죽었습니다. 소년과 사촌 누나 정정자 그리고 할아버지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아버님은 책 55페이지에 이렇게 적으셨습니다. 살아있는 것이 죄인 것이다. 나는 나의 그 죄를 벌로 받기로 했다. 그 벌은 바로 그날 죽음을 당한 모든 이들을 위해 내 살아있음을 바치는 것이다. 책 58페이지에서 아버님은 고통 속에서도 운명에 대해 깊이 성찰하셨습니다. 시드니 스미스의 말을 빌려 이렇게 적으셨죠. 운명이란 기어가는 것이 내 운명이라면 기꺼이 기어갈 것이고 날아가는 것이 내 운명이라면 재빨리 날아갈 것이다. 그러나 그것을 피할 수 있는 한 나는 결코 불행하지 않을 것이다. 가혹한 운명일지라도 그것을 인내함으로써 극복하는 지혜를 스스로 개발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당시 7살 소년이 겪던 실제 통증은 그 어떤 철학보다도 날카로웠습니다. 총탄이 스치고 지나간 소년의 배는 부푼 고무풍선처럼 곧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창자가 비어져 나올 것처럼 허우적거릴 때마다 큰아버지는 소년의 배를 훑어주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발 뒤꿈치에 박힌 탄환과 허벅지 통증 때문에 소년은 차라리 죽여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때 큰아버지는 조카를 얼싸안고 이렇게 달래셨습니다. 춘식아, 수동에서 작은아버지가 곧 오실 기다. 작은아버지가 오시모 수동에 가서 치료한다 카나. 수동에 의사가 있을 기니까 거기 가서 치료하모 곧 나을 기다. 조금만 참아라, 알겠지? 소년은 타는 갈증에 울부짖었습니다. 물 좀 주이소. 치료도 좋고 낫는 것도 좋지만 물이나 좀 주이소. 우째 그렇게 물을 좀 달라는데 안 줍니까? 하지만 큰아버지는 물을 마시면 상처가 덧나 죽는다는 것을 알기에 끝내 주지 않으셨습니다. 아프다고 치받는 조카를 보며 돌아서서 눈물을 훔치던 그 심정을 어린 소년은 알지 못했습니다.
7살 소년이 겪은 이 처절하고 가혹한 운명은 이제 지혜의 말씀이 되어 신운명이라는 기록으로 남았습니다. 그날의 핏빛 어린 눈물이 80년의 세월을 돌아 이제는 삶을 보듬는 큰 지혜가 되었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총알 박힌 몸으로 모진 고난을 겪어내야 했던 소년의 또 다른 운명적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진실의 힘을 믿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여정에 함께 해주십시오. 다음 화에서는 총알 박힌 몸으로 모진 고난을 견뎌야 했던 소년의 또 다른 운명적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삶의 무게가 버겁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지리산의 너른 품 같은 이곳 산청 솔체험 펜션에서 따뜻한 차 한잔 나누며 잠시 쉬어가는 건 어떨까요? 인생의 지혜와 휴식이 있는 곳, 지금까지 산청에서 솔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